오늘 오징어 축제라서 오징어 축제하고 그 다음에 진저섬 가면 되겠다. 어? 내일 모레가 하비의 생일. 너 누구세요? 이런 애가 있었나? 가는 김에 상자 까고 가죠. 잠깐만, 에스카르고 사막축제 끝나고 여기 있었냐고. 근데 너 너무 싸다. 오징어 좀 낚자고요. 이거 보상 얻어야 되니까.
안녕하세요.
오징어 축제라면서요. 오징어가 안 나오는데요? 아, 안돼. 빨리 시간 없어 지금. 보상 받으러 왔어. 보상 내놔. 디럭스 미끼 필요 없고. 진주 이거 좋죠? 이거는 버릴게요. 아예, 씨, 버렸는데 바로 내 몸에. 자, 엄청난 대어잖아. 확실히 낚시꾼의 피가 흐르고 있구만. 보상은요? 550골드? 너무 짠데? 20개? 내 전재산이 3개인데? 끼에 코드 끼에 20개? 제정신이야 너. 세상 물정 모르는데 이 앵무새가?
꺼져!
저희 농장을 한번 갑시다. 농장을 가서 농장이 잘 있나 확인은 해야지. 이제 그 열매 맺히면 다시 여기까지 가득 메우고, 이렇게 이쪽에다가 이렇게 다 자라면 와, 이제 돈 걱정은 없을 거야. 잠깐, 내가 호두를 몇 개 모았지? 호두를 몇 개 모은지 모를 때는 그 치에 호두방 가면 볼 수 있거든요. 71개. 71개? 아, 30개를 어디서 채우나? 현재 황금호두를 얻으려면 지렁이를 파서 뱀 척추를 얻어야 하는데 지렁이가 안 나오는데 이거?
없어요.
언제 나올지 모르는 뱀 척추만 하염없이 기다려야 된다니. 금방 나오겠죠 뭐.
Tomorrow.
아, 또 없어. 또 지렁이 이씨.
Tomorrow.
지렁아 보고 싶어. 지렁아, 형이 널 만나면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어.
Tomorrow.
그래, 사자. 그냥 돈으로 사버리는 거야. 몇 골드가 필요하니? 58만 골드? 아, 안돼 안돼. 내 돈은 내가 눈 뜨고 있는 한 절대 못 가져가.
그동안 침착하게 술통을 더 만들고 있자. 그럼 술통을 또 어디다 놔야 되나? 여기다는 좀 여기는 나쁘지 않아. 일단 끝까지 깔아. 왜 막는 거야? 나는 전 두지 않았는데요? 왜 너 혼자 술통에 자아가 있어. 야, 진정해. 너네는 자아가 없어. 뭐야. 안 돼. 몹쓸 행동이야 그거. 어? 이게 보면은 AI가 이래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옷 바꿔먹으러 가야겠다. 야, 187개. 좋다잉. 사막 토템도 지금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좀 리필 좀 해줘야 돼요. 이거 계단. 야, 계단이 187개. <laughs> 몇 개를 사야 되는 거야 원래는 저거. <laughs> 아, 루비도 매콤한 저거 하나네. 루비 앞으로 버리면 안 되겠다. 저 합의 선물이나 주죠. 자, 정말 고마워. 사실 오늘이 내 생일인 걸 아는 사람이 없을 거라 생각해서 사실 나도 몰랐긴 했어.
Bye, have a great time.
뭐야, 난 나갔는데 왜? 여보세요? 여보세요? 누구 있나요? 게다가 지금 밖에 보면 위로 날아 지나가는 게 보일 거야. 미안하지만 하비, 스타듀밸리는 하늘을 볼 수가 없어. 너는 NPC라 모를 뿐이야. 우리는 평생 하늘을 볼 수 없어. 봐봐. 봐봐, 아무것도 없다니까. Oh shit! 가는 김에 퀘스트도 깨고 가자고요? 코코넛이 필요합니다. 머리가 아파서 문지를 코코넛이 필요합니다. <laughs> 머리 아픈 게 그 머리 아픈 게 아닌 것 같아요. 머리가 아픈 게 아니고 지능이 아픈 거 아닐까요? 아, 이놈 새끼 이거 진짜. 이거 가둘 수도 없고 이거. 아, 그러게? 가둬놓으면 어떡하지? 해볼까? 여기다가 두고 가구 사이로 이렇게 두는 거지. 혹시 모르니까. 그치? 너가 어떻게 나올 건데 이거? 잠깐만, 어디 갔어 너? 야, 이렇게 막았는데 간다고? 어디 갔지? 주크박스에 들어갔나? 그럴 리 없지. 어디 갔지? 응? 와, 쉣. 어떻게 한 거야? 나 제임스가 달려서 30분은 걸리는 거리를 마네킹이 걸어갔다고? 자, 이제 증명됐습니다. 가둬놔도 간다. 물건은 움직이지 않았지만 대단한데 진짜 이거?